미치겠다, 진짜. 공부해야 되는데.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if you can available이 뭐냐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이용할 수 있는. <clears throat> Available 나왔죠, 여기. Available. If you can grow a variety of plants, 만약에 당신이 다양한 식물들을 기를 수 있다면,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seeds and fruits are available 뭐 하기 위해서 seeds, 그렇죠. 씨앗들과 fruits 열매들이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year around 1년 동안, 1년 내내 이용하기 위해서 그 많은 식물들을 심을 수 있다면 it will be easier 더 쉬울 것이다. For both 둘 다 쉬울 것이다. You and birds 당신과 당신의 새에게 둘 다 쉬울 것이다. 사람은 손 안 대고 먹이 줘서 좋고 그 새들은 야생에 있는 실제 먹이를 먹을 수 있어서 좋다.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Then 그리고 even if 심지어 뭐뭐일지라도 뭐 심지어 even if you are not home 당신이 집에 없을지라도 the birds will be provided for 그 새들은 공급받을 것입니다. 먹이를 공급받을 것이다라는 거죠. For provided for birds 그렇죠. 새들은 공급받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And you will not feel the need to trudge out to the feeder during a snowstorm if the birds can find food in your wildlife garden. And you, 당신은 will not feel the need, 필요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To trudge, 터벅터벅, out to the feeder.
Feeder는 뭐예요? 먹이통. 먹이통까지 먹이통으로 걸어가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이다. 언제? During the thunder snowstorm. 그러니까 눈보라가 칠 때 그럴 그 필요성을 못 느낄 것이다 라는 거예요. If 만약에 birds can find food in your wildlife garden. 그 야생식물이 심어져 있는 그 가든 말하는 거겠죠. 야생식물 심어져 있는 그 정원에서 그 새들이 음식을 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뭐 굳이 snowstorm이 뭐 휘 부는데 그 먹이통까지 걸어갈 필요가 없다. 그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Snow can protect animals and plants by acting like a warm blanket. 아, 진짜로 이거는 딱 보이는 거예요. 딱 보이는 거예요. 전혀 문제 없다 쉬워. 왜냐면 보세요. 여기 주어가 뭐예요? Snow죠, snow. 지금 snow에 대해서는 지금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눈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닌데 snow can protect, 눈은 지켜줄 수 있다. Animals를 동물과 식물을 뭐에 의해서? Acting like a warm blanket, 따뜻한 담요처럼 작동함으로 인해서 지켜줄 수 있다. 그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snowstorm 하나 나왔다고 snow를 여기다 쓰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죠? 안 되죠. 지금 뭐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야생식물을 직접 심어가지고 직접 먹이 주지 말고 봉지 떠가지고 먹이 주지 말고 새가 알아서 찾아 먹을 수 있게 하면 너도 좋고 새도 좋잖아. 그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snow가 왜 나와? Snow가 지금, 응? 필요 없어요. 참. Therefore, 그래서 when planting your garden, 당신의 가든 정원에 심을 때, 식물 심을 때 grow a variety of plants whose fruits or seeds ripen from early spring to fall. 심을 때 grow 길러라. A variety of plants, 다양한 식물을 길러라. 어떤 식물? Whose 그 식물들의 fruits 과일과 seeds 뭐죠? 열매와 seeds 씨앗 씨 ripen 뭡니까? 익다. Ripen from early spring to fall. 초봄에서 가을 from A to B죠. 이것도 from A to B. 초봄에서부터 가을까지 익는 과일과 씨가 익는 그 식물을 골라라. 알겠어요? 이게 whose가 이제 소유격이죠. 왜 소유격이냐면 plants, fruits 이거죠. Plant Fruit. 콤마 치고 fruit. 그러니까 그 식물의 과일이잖아요. 그 식물의 과일과 그 식물의 씨가 초봄부터 가을까지 익는 거를 골라서 심어라 말하고 있는 거예요. Some late bearing plants will hold on to their fruits and seeds well into winter. 몇몇의 late bearing, 늦게 열리는, 열매를 늦게 맺는 plant 식물들은 will hold on, hold on 하면 계속 가지고 있다. Hold on to their fruits, 그들의 그 fruit, 그들의 열매를 hold on to 계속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And seeds, 그 fruit과 seeds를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잘 가지고 있대. Into winter, 겨울 동안에. Which is, 자, 여기서 which가 나왔는데 콤마 which를 받았어요. 계속적 용법이죠. 이 which의 선행사가 무엇이냐 봤더니 딱히 없는 것 같아. 씨, 뭐지? 그러면 딱 보면 이게 뭐냐면 계속적 용법은 보통 선행사를 앞에 문장 전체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앞에 문장 전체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들, 여러 늦게 맺는 열매, 늦게 열매를 맺는 식물이 겨울 동안에 그 씨를 잘 가지고 있는 이 사실은 is extremely important, 굉장히 중요하다. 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this is the most difficult time of year, 한 해 중에 가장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이다. 누구에게? For all animals, 모든 동물들에게. To find food, 음식을 찾기 가장 어려운 달들이기 때문에 이때 동안에 이제 그 열매를 갖고 있으면 이들이 찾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늦게 열매를 맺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예, 사실 별 내용 없는 건데 별 내용 없어요, 진짜. 진짜 별 내용 없어. 칵퇴. 근데 어쨌든 3번이 굉장히 생뚱맞았다. 그게 핵심이죠. 생뚱맞죠? 생뚱맞잖아요. Snow, snow 왜 나왔어 대체? 아직도 이해 안 돼. 3번 볼게요. 3번. 자, 눈곱이 끼기 시작했어요. 눈곱 끼면 진짜 안 좋아요. 짜증나. 자, 볼게요. Any factor, 어떠한 요인들도 that greatly affects human emotions can be effectively used as a strong political tool. 어떠한 요인들 that greatly, 엄청나게 사람 심리에, 사람 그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어떠한 요인들도 can be effectively used, 어떤 것들도 다 can be effectively 유용하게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Can be effectively used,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뭐뭐로? Strongly political tool, 강한 종 아니 정치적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요인들이, 사람 심리에 영향을 끼치는 어떤 요인들이 정치적 도구로 이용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Many times, 많은 시간 동안 throughout history, 전 역사를 걸쳐서 religion has been this factor, 이런 religion, 종교가 factor 되었다. 이런 요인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떤 요인? 그렇죠. 심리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걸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요인을. 이게 그러니까 곧 뭘 의미합니까? 종교가 strong political tool, 강력한 정치적 도구가 될 수 있었다. 전 역사에 걸쳐서 그걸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시겠어요? 이해가시죠? In a more modern example, 더 현대적인 예로 we see that, 우리는 봅니다. 스포츠를 본대요. Were not only, not only but also 나오는 겁니다. But they, but also 없네. But 자, not only, not only 뭐뭐뿐만 아니라 used for political ends. Ends 하면 자, 이거 ends 알아둬야 되는 게 결과예요, 결과. 끝이 아니고 목적, 아, 목적, 목적. 아, 헷갈리죠, 그죠? 알아둬야 돼요. 알아둬야 돼. Ends. 정치적 목적을 위해 사용될 뿐만 아니라 고대 역사에서 정치적 목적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but they, 그들은 continue to be used, 계속 사용되었다. This way, 이런 방법으로 계속 사용되었다. Even in modern times. 자, 여기서 방점 어디에 있냐면 ancient history에서 modern times. 그러니까 과거에 고대 사회에서만 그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사용했던 것이 아니고 현대 사회에서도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시겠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when Hitler rose to power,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Rose to power이 뭐예요? Rise to power인데 rise to power이 권력을 얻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rose to power 하면 권력을 얻다. 얻었을 때, 히틀러가 권력을 얻었을 때, Germany, 그러니까 독일에서 그걸 얻었을 때 그는 주장했습니다. claim, 주장했습니다. The German race was the most supreme race in the world. 게르만 민족이죠. 이게 게르만 민족. 게르만 민족이, 독일 민족이 더 가장 강한 인종이라는 것을 주장했다는 거죠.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강한 인종이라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이 뭐 유태인 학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거 다 아신 내용이죠. 히틀러, 히틀러, 히틀러. 이거 아시는 거죠. 나치 알죠? 다음. As he tried to use every means available to convince the world of his views. 자, 여기까지 끊어서 볼게요. As 뭐 for 위에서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뭐 때? As로 때? 때로 해석할까요? 뭐뭐로써? 뭐뭐로써? 때? 오케이. 그가 노력할 때 try to use 사용하려고 노력할 때 every means 모든 means 하면 수단, 방법이라는 뜻을 또 갖고 있습니다. 또 있는데 뭐 비열한? 그런 거 있지 않나? 저 옷 좀 입고 갈게요. 역시 이게 입을 계속 blah blah 돌려야지 이게. 그래야지 이게 잠이 안 와. 자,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보자. 응. 볼게. 어디까지? 아, as he tried. 아, 등 간지러. 응. 자, 또 눈곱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아, 공부 때 가장 안 좋은 게 눈곱이에요. 졸리면 눈곱 껴. 12시만 되면.
아, 축구 보고 싶어. 볼까요? 지금 한 2시간가량 하고 있는데 볼게요, 한번. 자, 잠시만 여기서 좀 끊어 나갈게요.